진다, 이긴다, 이길 극자거든. 조절한다. 이런 개념이 돼요. 일간이 극을 했는데 정재다. 내가 극한 것이 정재다 그러면 바른 재물이잖아요. 바른 재물. 그래서 지키고 수호하는 게 1순위예요. 정재는. 정재는 지킨다. 수호. 수호이지. 그런데 어떻게 지키냐. 꼼꼼하게 바르게 정식대로. 그래서 정재는 월급과 같은 돈이에요. 정재는. 그러면 우리 월급, 생활비 이런 거의 개념이라면 뭐야? 규칙적으로 들어오는 돈이잖아요. 생활비도 규칙적으로 필요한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지키고 수호할 수밖에 없겠죠. 규칙적으로 들어와줘야 내가 살 거 아니야. 그래서 정재들은 허황된 그런 투자나 허황된 꿈 같은 건 잘 꾸지 않아요.
음.
물론 복권을 하거나 그런 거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정재는 그렇게 내가 이 3천만 원을 모은 이유는 어떻게 어떻게 쓰기 위해서 모았어.
음.
그래서 청약통장을 만들거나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있어. 그런 게 있어. 그러면 그걸 무모하게 주식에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일단은 위험 요소가 있는 거는 하지 않아요. 정재들은. 그리고 정재는 꼼꼼하다. 꼼꼼하다의 개념 안에는 이렇게 굉장히 계획적인 게 들어있어요.
음.
왜냐면 식상의 행위가 정재로 귀결되잖아요.
음.
식상이 생재하잖아. 식상의 결과잖아요. 재성이. 재성은 식상의 결과다. 근데 그 결과가 상당히 딱 규격화돼 있고 규칙적이어야 되잖아요. 정재라는 건. 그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꼼꼼하게 계획적으로 한 단계 한 단계 step by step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런 거예요, 개념이.
그래서 정재들은 그 모자란 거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해요. 내가 500만 원이 딱 들어와야 돼. 이미 계획돼 있는 거야.
음.
그런데 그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모자라. 그러면은 내가 부업을 해야 되지 않나, 또는 시간을 더 늘려서 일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정재는 시간의 개념이 들어있어요. 시간. 정재는 내 것이에요. 내 것. 정재. 내 것이라는 건 뭐예요? 내 거, 한마디로. 내 거. 내 건데.
강하다는 거죠, 그런 게?
그래서 정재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소유처럼 생각해요. 정재는 소유. 내 건데.
소유욕?
소유욕도 되고 소유의 개념. 정재가 와이프잖아요. 남자한테. 정재의 와이프는 내 거예요.
음.
그래서 아낀다. <laughs> 아낀다. 아끼겠지, 내 거니까.
일지의 정재면.
일제 정재도 그렇고 정재가 중요한 위치, 특히 월간 이런 데 있으면은 다 이런 기질을 갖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신발끈 묶는 것도 정재고. 친구 셋이서 술 먹었는데 아까 <laughs> 그런 얘기하면 정재들이 발끈할 거니까.
신발끈 묶는 게 왜 정재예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안 발끈할게요.
이거 꼼꼼하다, 생활비 월급 이런 거 계획적. 이거에 어긋나면 안 되니까 내가
아, 신발끈 묶는 게 돈 안 내려고 신발끈 묶는다는 그 뜻이야. 진짜 신발끈을 묶는 게 정재가 아니라.
그 내가 아니 신발끈 그럼 여자가 신발끈 풀리면 남자가 묶어 서로 묶어주는 게 정재.
그렇다. 정재라는 건. 그래서 정재가 만약에 돈을 막 따박따박 모아서 시계를 샀어. 또는 정재가 돈을 따박따박 모아서 핸드백을 샀어. 구찌 300만 원짜리를 샀어. 정말 그거 내가 사기 위해서 안 먹고 안 쓰고 막 모았겠지. 막 월급을 막 적금처럼 모아서 구찌 핸드백 300만 원짜리를 샀어. 엄청 아끼는 거야. 엄청 아끼는 거야. 10년이 지나도 그대로네.
안 아껴요.
이상하게 아끼고
아 루트에 정재 깔고 있어?
월간.
월간에.
자, 이렇게 돼 있다, 정재는. 그럼 이제 편재는 어떤 게 편재일까? 편재는 확장성이에요. 편재는. 돈이다 만약에. 그러면 자꾸 투자하고 불리려고 하는 게 편재 의지예요. 자꾸 너 1,000만 원 있어. 근데 그거 1,000만 원 너 왜 놀아? 너도 가서 돈 벌어야지. 라고 돈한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바로 투자성으로 가겠죠. 편재. 그래서 편재에 있는 사람이 도박 같은 거 할 확률도 더 높아요. 정재보다. 편재는 공유성 재화예요. 공유. 소유하고는 개념이 다르죠. 정재는 내 거잖아요. 편재는 내 것도 되고 네 것도 되고 제 것도 되고. 그래서 편재가 어떤 그 뭐 투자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 막 공유해요. 너도 해봐. 망해도 같이 망하고. <laughs> 아, 미치겠다.
잘 돼도 같이.
물론 의도는 같이 잘 되자는 거겠지. 그리고
그러면 편재는 일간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일간이 극하는 거죠.
아, 일간이 극하는 게 편재.
일간이 극하는 게 편재인데, 편이면은 뭐야, 음양이 같아야 된다 그랬죠.
음,
정이면은 음양이 다른 거라 그랬죠. 이제 그거는 안 썼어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편재는 유흥의 코드가 있어요.
음.
유흥, 재미, 즐거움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일도 해요. 편재는. 편재가 직업을 갖고 있는데 적성에도 안 맞고 막 재미라고는 하나도 없어. 그러면 오래 못해요. 그 일을. 편재들은.
바람.
정재는 바람?
바람이 있다던데, 편재.
바람. 편재가 바람기가 더 있겠지, 정재보다. 왜냐면 정재는 내 거고 아끼고 수호하고 막 지켜야 되는데 삐끗하면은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정재가 좀 더 위험을 감수하지 않겠죠. 정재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아요. 그런 걸 왜 해야 돼?
정재는 편재.
정재가.
아, 위험을.
정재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는다고. 편재는 그냥 위험한 게 더 즐겁다고.
음,
스릴도 없는데 뭐 왜 해? 막 이런 거야.
음.
그래서 유흥의 코드가 있는 거예요, 편재는. 그래서 친구들끼리 막 모여서 이렇게 뭐 같이 하고 막 이런 거 공유니까 공유 같은 거 하고 막 재밌게 놀고 이런 편재성이에요, 그런 거는. 그래서 굳이 표현을 하자면, 굳이 구분을 하자면 바람기는 편재가 더 있는 거죠.
음,
편재는 내 거라는 개념보다 우리 거라는 개념이 더 크기 때문에
내
그러니까 여자를 대할 때, 편재를 갖고 있는 남자가 여자를 대할 때
음,
상당히 liberal하게 보이죠.
리버럴.
Liberal, 개방적으로 보이죠.
여자가 편재는요?
여자가 편재라도 그래요. 여자가 편재라도 좀 어떤 돈을 쓰는 그런 거라든지 일값을 다루는 거라든지 약간 이런 코드를 갖고 있어요. 편재라면, 여자가 편재라도. 특히 남자명에 편재가 투관돼 있으면, 이런 게 굉장히 강하고, 내 여자도 상당히 풀어줘요.
음,
풀어준다라는 게 웃기긴 한데 정재들은 안 풀어준다니까.
음,
정재들은 구속하려고 한다니까.
음,
왜냐면 내 거니까. 밤 9시에 전화가 왔어. 내 와이프한테. 초등학교 동창들이 모였대. 저기 압구정동에서 한 4명 정도가 술 먹고 있대. 너도 나와! 막 그래. 근데 정재의 남편은, 정재를 갖고 있는 남자는, 아, 이 시간에 미쳤냐? 거길 왜 나가?
음,
그렇게 말하는 거고, 편재는 가고 싶어? 막, 되게 오랜만이야 이러면, 아이, 갔다 와. 너도 재밌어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재야. 특히 투관돼 있으면 더 그래. 그런데 지도 그래.
음,
<laughs> 본인도 그래. 난 그래도 편재가 좋더라. 아니, 그 면에서만.
음.
도박하는 편재는 싫은데.
난 정재가 좋은데 싸우고 나가. <laughs> 나는 그럴 것 같아.
그래서 편재를 갖고 있으면 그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정재는 이렇게 내 안을 지키는 게 우선이에요. 그래서 일단 나의 그 시야가 안을 향해 있어요. 정재는. 그런데 편재는 이렇게 밖을 향해 있어요. 내가 지킬 건 내 등 뒤에 있는데 사실 어떤지 몰라. 별로 관심 없어. 나는 밖을 향해서 일단 밖으로 확장하는 거가 밖으로 확장하겠다라는 심리가 훨씬 강한 거예요. 그래서 편재를 갖고 있는 남자들은 밖에 일